자, 삼 번 문제 솔루션을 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어, 여기 이제 어, 주제 추론 문제인데 여기서부터 쌤이 단락의 구성 원리를 설명을 잠깐씩 할 겁니다. 그래서 지문상으로 볼 때 농업 기술에 관련된 내용을 들고 나왔고요. 어, 그 다음에 단락의 구성은 팩트, 어떤 사실을 던져놓고 이 사실에 대한 나열 설명이 이어가다가 opinion 부분에 뭐가 있다? 자기 주장이 있죠. 자기 주장이 있다는 이야기는 이 부분에 뭐가 있다? Topic sentence가 있다 이 말이죠. 주제문이 깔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제문이 있을 때 그 문장 속에 뭐가 있다? Main idea, 요지가 있고 제목이 있고 빈칸이 거기에 깔린다. 이렇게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어휘 구성을 보시면요. Critical, 중요한이죠. 중요한은 우리가 다양하게 씁니다. 뭐 critical이라고 하기도 하고 essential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죠. 어? 어. 또 뭐라고 해요? 또 crucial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또 prominent, 두드러진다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다양하게 쓰죠. 어, 중요한. Sustainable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지속 가능한이라는 뜻입니다. 원래 동사는 뭐예요? Sustain이라는 뜻이죠. 이 tain이라는 어원의 뜻이 뭐예요? Hold라는 뜻입니다. 에스유에스는 원형이 뭐예요? SUB. 에스유비는 의미하는 바가 under 아닙니까? Subway, 지하철, 왜 subway입니까? 땅 밑을 다니는 거잖아. 길 밑을 다니는 거잖아. 그래서 에스유비가 under이니까 밑에서 뭔가를 받쳐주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계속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게 지속 가능한, 그래서 이건 뭐 continuous하고 같은 이야기죠. Continuous 또는 constant 이런 말하고 같은 표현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conservation, 보존이라고 하죠. 보존. 음. 우리가 어근상으로 이게 serve라는 게 붙어 있을 때 여러 가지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레가 붙어서 reserve가 되면 뭔데? 보존하다, 보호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Conserve가 돼도 비슷한 뜻이죠. 어. 그 다음에 Preserve라는 말이 되면 뭔가? 이 pre하고 con하고의 차이점이 뭐예요? Con은 함께 보존한다는 의미고 pre는 미리 보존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어? 어. 그죠? 어.
그래서 serve를 중심으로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어휘 추론이 가능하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prescribe. 자, prescribe는 원래 만들어진 구성 원리가 pre 플러스 scribe입니다. Scribe는 뜻이 뭔가? Scribe는 write라는 뜻이죠. 쓴다는 의미고, pre는 무슨 뜻이야? Before 또는 beforhand잖아. 그럼 미리 써준다는 이야기죠. 의사가 미리 써주는 걸 뭐라 그래? 처방하다. 어, 미리 정해놓는 걸 규정하다, 처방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게 prescribe라고요. 어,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단어 봅시다. Define 하면은 규정하다는 이야기죠. 정의를 영어로 뭐라 그래요? Definition이라고 그러죠. 자, restrict, 제한하다. Limit라는 말하고 같고요. Rural, 시골이라는 뜻이고, 반대말은 뭐예요? Urban이죠, urban. 어, 그 다음에 enhance, 고양시키다. 어, 그 다음에 adapt는 적응하다는 뜻인데, adapt가 여러분 다양하게 변화가 됩니다. Adapt 하면은 적응시키다라는 타동사를 해서 쓰이고요. 그 다음에 adopt가 있죠. 오피티가 되면요. Adopt는 채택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 하나 무슨 뜻이 있어요? 양자로 삼다는 뜻도 있죠. 그 다음에 이게 adapt가 되면, 이피티가 되면 이거 뭔가? 이거 adroit라는 단어죠. Adroit는 잘 모르시는데 이거는 아십니까? Skillful 뭐야? 또는 proficient, 이게 무슨 말이에요? 능숙한 이런 뜻이죠. 능숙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어, adapt의 그 세 가지 변화 형태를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좋겠고요. Imply라는 말은 내포하다, 의미하다는 뜻이죠. 이 단어도 원래는 뭐예요? im 플러스 플라이예요. 플라이는 의미한 바가 뭐다? Fold라는 뜻이죠. Fold는 접다라는 뜻이에요. 임은 원형이 뭐야? in이죠. 안에 있다는 거죠. 안으로 접어 들어간다. 그러니까 어떤 단어가 있을 때 그 단어를 안으로 접는다는 얘기는 안에다가 집어넣는다는 의미니까 안에 의미가 들어있다 이런 이야기죠. 안에 의미가 들어있다를 한자로 표현하면 돼. 그게 내포하다 이거. 어, 이게 mean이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죠. Impose, 부여하다는 뜻입니다. Impose도 마찬가지죠. In 플러스 pose예요. Pose는 무슨 뜻이야? Put이죠. 두다, 놓다. Place라는 말하고 같아요. 아이엠은 원형이 뭐다? 인이잖아. 안에 둔다 이 말이니까 어떤 사람에게 뭔가를 임무 같은 걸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여하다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Emergent 하면 긴급한이죠. 음. 병원의 응급실을 뭐라 그래요? Emergency room이라고 그러죠. 어. 컴플렉스, 복잡한. 복잡함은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돼서 나옵니다. Complicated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Intricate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그 다음에 컴플렉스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어. 복잡한이죠. Ecological 하면은 에코가 들어가면 life예요. Log가 들어가면 knowledge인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어, 어, 생태학적인이란 말이 ecological이죠. 그 다음에 biophysical이란 말은 바이오가 이게 생명을 뜻하는 생명이고 physics가 물리학이잖아요. 결합 그 융합된 말이죠. 생물 물리학의 이런 뜻이고 complexity 하면 복잡성이라는 complex의 명사형이고 invade라는 말은 뭐예요? 끼워 넣다라는 뜻이죠. 저는 일종의 insert하고 같죠? Insert가 뭐예요? 삽입시키다 이런 뜻이죠. Provoke라는 말은 유발하다. 뭐 이거는 뭐 incite 이런 거하고 같아요. 어? 어. 유발하다, 촉발시키다 이런 뜻이죠. 자, 삼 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첫 문장에서 이 주장하는 바가 이게 곧 뭐예요? 요지를 묻는 문제예요. 그래서 요지를 묻는 문제는 두 가지로 나옵니다. 하나는 주장하는 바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요지는 요지를 찾아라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필자가 주장하는 바가 바로 요지를 묻는 문제고 요지는 뭐예요? Main idea다 이 말이죠. 어. 자, 자 본격적으로 이게 지금 수능의 reading이 시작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쌤이 그 요 문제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능 문제를 접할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샘플 형식으로 잠깐 좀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자, 우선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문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고 첫 문장에서 뭘 해야 돼? 키워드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키워드가 뭔데? 중요한 단어부터 챙겨야 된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 키워드를 찾아서 그 다음에 찾고 난 뒤에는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되나? 쌤이 늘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추론적 해석을 해서 이걸 summarization, 요약을 해놔야 돼. 요약을 해서 우리말로 이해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배경 지식을 동원해서 이 글 쓴 사람이 앞으로 무슨 얘기를 할 것인가를 여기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파악하고 넘어가야 돼. 그게 되면 예측하면서 글을 읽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어. 자, 자, 우선에, 어, 첫 문장을 보시면은 구문을 보시면 it is critical that 이래 나오면 이때 it은 뭐라 그래? 가주어, that, 어, 이 that은 진주어 이렇게 나오죠. that절 속에 주어가 뭔가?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 다음에 어, prescribe 아까 단어 했죠? 어, 규정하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concretely가 단어에서 빠졌네요. 이게 무슨 뜻인가요? 구체적으로 이런 뜻 아이가 맞죠? define 규정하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렇게 딱 놓고 봤을 때 즉각적으로 우리 뭘 아셔야, 아셔야 된다? defined 이걸 알아야 되죠. 어. 여기 prescribe가 본동사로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의 형태를 띈 거는 전부 다 뭐다? 수식이죠. 그죠? 어. 어. 자, 어, 그 다음에 defined, 어, prescribe, 어, 이건 아니에요. defined가 이렇게 꾸며주는 놈으로 역할을 하네요. 그죠? 어. 자, 그러면 이걸 일단 구문적으로 우리가 봤으니까, 그 다음에 뭐를 보셔야 되느냐 그러면, 어, 이 문장은 직독직해를 한번 하는 거죠. 일 차 직독직해, 수비형, 자, defense 형태로 이 문장을 해석을 한번 하면은, 일단 의미 단위, meaning unit로 그러면 자르면은, 여기를 한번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는요, 여기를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게 삼형식 동사니까 여기가 목적어겠죠? 그럼 목적어 전체를 이렇게 에, 자르시면 되겠네요. 어. 그러면 삼형식의 기본 문장이니까 that절 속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다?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한다. 이걸 기본을 바탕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의미단을 잘랐으니까 자, 직독직해를 하면 어떻게 되는가? 자, 중요하다. 그 다음에 that절을 보면요. 지속적인 농업과 보존 경영, 이 말이죠. 지속적인 농업과 그 다음에 보존 경영이, 그죠? 그 다음에 규정하지 않는 것, 규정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정의된 일련의 구체적으로 정의된 일련의 기술과 practice는 관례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관례를 이렇게 되겠죠. 어, 이게 여러분 뭐예요? 디펜스 한 겁니다. 직독직해 한 거죠. 어, 그러면 직독직해를 대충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뽑아낼 줄 알아야 된다. 맞지? 키워드가 뭔데? 규정된 일련의 기술과 관례입니다. 특히 기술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면 이걸 offense 상태로 추론적인 해석으로 넘어가서 이 상, 직독직해 상태에서 우리말로 쉽게, 인자는 영어의, 영어의 어떤 어순에 얽매일 필요가 없이 우리말로 쉽게 빼내면 무슨 말입니까? 자, 농업과 보존 경영에 있어가지고 보존 경영에서 뭐가, 뭐, 뭐가 중요하다고요? 기술이나 관례를 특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을 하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어. 그러면 제가 가장 포인트가 되는 게 키워드가 기술적인 측면입니다. 그러면 농업 경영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특정 기술에 얽매이지 말자라는 거죠. 특정 기술에 얽매이지 말자니까 벌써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 어, 여기서 이 글을 쓴 사람이 의도하는 바가 어, 특정 기술이 아니라 그럼 뭐 하자는 거예요? 다양한 기술, 그죠? 다양한 기술이라는 이야기는 또 뭐하고 같아? 다양성 이런 거 아이가? 현실에 맞는 거, 어, 상황에 맞는 거, 융통성이 있는 거, 이런 거와 의미 확장을 하시라는 거죠. 의미 확장을 잘하는 학생은 이거 첫 문장 읽고 이, 이 문제의 답을 찾는다고. 벌써 답 나왔죠? 어. 자, 그래서 첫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잡아서 어, 전반적인 글의 추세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하면서 글을 읽을 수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 놓고, 자, 이건 수업이 아니고 맛배기니까. 어.
여기 쭉 넘어가서 밑줄 그은 부분이 있죠. Rather it should be seen as a process of social learning and the emergent technologies fitted to specific local circumstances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여러분 눈에 딱 들어오는 게 뭡니까? Should 들어있죠. Should 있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석을 어떻게 해요? 뭐뭐 해야만 한다잖아. 어. Must하고 다른 점, must는 법적인 책임을 지는 거지만 should는 윤리적인 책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럴 때 should가 들어가는 이야기는 뭔가? 자기 주장이 팍 드러나는 거지. 그죠? 그래서 rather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오히려 it should be seen as. 자, be seen as는 어떻게 봐야 되나? 원래는 자, 능동태에서는 C A as B의 패턴은 나오잖아. 어, 그러면 A는 C의 목적어. 그럼 목적어가 있으면 뭐가 돼? 수동태가 된다. 맞지? 그럼 능목수주란 말 하나? 능동의 목적어가 수동의 주어. 그럼 A가 내려오고 B, B, B니까 seen as B 이런 패턴으로 나오는 거죠. 맞나? 어. 그래서 be seen as죠. 자, 오히려 그것이 간주되어져야만 한다. 하나의 프로세스는 과정으로서 어떤 과정? 사회적인 학습의 과정으로 and 긴급한 기술적인 과정으로 이렇게 간, 간주가 되어져야 된다. 이 긴급한 기술은 어디에 적합하다? 특별한 지역적 상황에 꼭 맞는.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돼? 기술은 어디에? 지역 상황에 어떻게? 맞게, 맞지? 맞게 어떻게 된다? 융통성 있는 학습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맞게 융통성 있는 학습이 필요하다. 융통성 있는 학습이 필요하다. 이게 핵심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맞습니까? 어. 그러면 자, 선택지의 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일 번 농업기술의 선택권은 농부에게 있다. 이 번 농업기술을 통해 농부의 능력이 개발되어야 한다. 삼 번 농업과 보존경영에서 주로 인적인 중요성이 강조되어야 한다. 사 번 농업과 보존경영에서 지역 실정에 맞는 기술학습이 필요하다. 이거죠. 됐죠?